아, 이걸 투 주는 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제 거예요. 제 거예요. 채팅창 물타기 또 들어갔네. 안 돼. 예, 오늘 조립은 오늘 일단 처음이어서 작은 거부터 하려고요. 큰 거 하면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. 아니야, 아니야, 내 거야. 아니야, 내 거야. 아니야, 님들 거 없어.
마트주라.
아니야, 싫어. 아니야, 싫어. 님들 거 없어요. 내 거예요. 아니야, 없어. 아니야, 없어. 내 거야. 아니, 뭘 투수죠. 없어, 없어, 없어. 내 거야, 내 거. 아니야, 아니야, 내 거야, 내 거야. 없어. 아니야, 그런 거 없다. 다 좋은데 약간 뭔가 조금 부실해 보이는 게 조금 아쉽네요. 상황극 해주세요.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뚜두두두 두두두 표표표표표표표 표표표표표표표표 류요 핑 와가테 큐쿠라에 핫! 얘가 갑자기 훅 샷을 하는 거임. 픽 쏜 다음에 한 다음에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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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탕 으악
진짜 잘 논다.
승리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와, 우리 위도우가 화물 다 밀었다. 위도우님 최고입니다. 이러는 거죠 이제.
에휴, 장녀인긴 한데.
형은 그 점프 스페이스바 상향을 못 받았으면 영원히 벌레 취급을 받았겠지. 동생아, 너는 상향도 하향도 없는 불쌍한 녀석이다.
와, 6살짜리 사촌 동생이 저러고 놀던데.
뭐라고? 넌 지금도 벌레 취급당하잖아. 나는 뽀록샷이라도 난다고. 정말 쓰레기 같은 대답이군. 칭칭칭칭칭칭. 항상 공중에서 한 바퀴 돌아야 돼. 둠피스트 녀석이 이걸 보면 얼마나 웃을까. 정말 흥미로워.
이거 네가 만든 거냐? 좀 만져봐도 되겠니?
응? 안 돼.
이거 왜 이렇게 약하냐?
만지면 안 돼요.
건드렸는데 부서지네.
시끄럽군. 피꾸악! 이봐요. 저쪽 편 위도우 프리 딜이잖아요. 빨리 좀 막아보세요.
고양이한테 고래 매지클로 당하셨나요?
겐지가 마킹하러 갈게요. 핑! 칙칙칙 으악! 반나 트레이서? 켄지님 멋져요. 빰빰빠밤.